안녕하세요, 김사입니다. 아우, 감기가 안 떨어지네요. 지금 누구 만나지도 못하고 전화만 좀 받고 있는데, 오늘 한국 사람은 호구가 아니다는 주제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도 제가 한번 얘기했는데 국제결혼 서류 하는데 3,000불이라고 연락이 오신 고객님이 한 분 있었어요. 그런데 오늘은 전에 저와 상담을 했던 고객님인데 국제결혼 서류 2,500불 얘기하길래 서류만 사장님한테 부탁한다고 연락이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초지종을 좀 들어보니까 전에 한번 상담을 했는데 원래 저희 기숙사로 들어오셔서 신부를 공부를 시키겠다고 했는데 신부가 아는 데가 있어서 그쪽에 1,500불을 주고 신부를 맡겼대요. 근데 이 양반도 참 그런 게 또 아세프 등록은 또 저희가 해드렸습니다. 암튼 뭐 그런데 그래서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기숙사 공부를 하고 서류를 하려고 하니까 뭐 기숙사비 1,500불 했으니까 비싸봐야 한 1,000불에서 1,500불 하겠지 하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2,500불을 달라고 하니까 좀 황당했다, 그런 얘기를 하길래 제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게 개인적인 추측인데 보통 금액이 정해진 시장가에서 그 이상 올라가게 되는 경우에는 대부분 커미션이 붙는다. 이 베트남이란 나라에 이 커미션 문화가 횡행하다 보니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크게 뭐 문제의식을 못 느끼는 신부님들도 좀 있다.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예전에 저 아시는 분들도 결혼할 때 서류비가 한 뭐 2,000불, 3,000불 그랬다 하더라고요, 예전에는. 근데 그렇게 하면 이 서류하는 업자들이 베트남 사람이다 보니까 한 1,000불이나 1,500불을 신부한테 커미션으로 줘요. 그러니까 자기 주머니에 한 1,000불에서 1,500불 들어오니까 그 업자한테 하자고 남편한테 쪼르죠. 그러면서 그게 잘못된지를 모르는 거예요. 베트남에서 흔하게 있는 일이니까. 이런 커미션 문화가 사람 잡는 경우가 많고 또 실제 이렇게 영업을 합니다. 그럼 뭐겠어요? 뭐 국제결혼 서류가 뭐 한국 행정사가 아닌데 2,500불, 3,000불 할 이유가 뭐 있겠습니까? 대부분 커미션이죠. 그리고 두 번째, 조삼모사인데 앞에서 좀 금액 싸게 받고 뭐 식비나 공과금 뭐 이런 거 책정을 해서 별도로 받는 그런 업자들이 있거든요. 뭐 280만원, 300만원, 330만원 다 비슷합니다. 식비와 공과금이 별도래요. 나 참 어이가 없어서. 그럼 그게 뭐 기숙사비예요. 그냥 하숙비지. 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저희 공과금, 식비 다 포함돼 있거든요. 저도 예전에 그렇게 안 했던 건 아닌데 식비와 공과금을 별도로 책정해서 받으니까 이게 한국 사람들한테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개피곤해가지고 그냥 지금은 토탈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받으니까 또 비싸대요. 그럼 뭐 어쩌라고요? 아니 좀 싸게 해주고 식비와 공과금 받으면 그거 받는다 지랄하고, 그거 안 받고 다 합쳐가지고 적정선에서 하면 또 비싸다고 지랄하고, 어느 장단에 그럼 맞춰야 되는 겁니까? 그리고 기숙사는 돈 벌라고 하는 거 아니라고 누차 말씀드리는데 호치민 물가 모르고 이상한 소리 하시는 분들 가끔 있거든요. 한번 살아보세요. 신부가 혼자 자취해도 한 달에 못 들어가도 한 3, 40만 원 택스 없습니다. 가끔 보면은 뭐 여기 와가지고 뭐 밥값이 뭐 얼마 안 들어가지 않냐 그러신 분들 있는데, 진짜 일주일이면 저희 식비 계산해서 나가는 것만도 1,000만 동 이상이 돼요. 한 달이면 식비로 나가는 게 3천만 동, 4천만 동 그 사이입니다. 재료만 사는데도 그래요. 인원수가 많다 보니까. 그러면 소규모로 하는 데서 뭐 소소하게 조금 먹느냐, 잘 나오는 데서 잘 먹느냐 이런 것도 있고, 그래도 밥 주는 거 부족하다는 소리 안 들으려고 기숙사 내부에서 한 달에 한 2번, 3번 날짜 정해놓고 그날은 꼭 시간 맞춰서 기숙사에 와라. 회식하는 날이니까. 신부들 술도 안 먹고 그러니까 음식 진수성찬으로 차려서 먹이고 그러면 말이 안 나와요. 이 정도까지 해주는데 뭐 더 이상 말할 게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래요. 전체 비용이 합리적인 금액이 있고 그렇지 않은 게 있는데, 한국인들이 정보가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서 좀 뭐랄까 호구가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신부 말만 듣고 진행을 하다가 비용은 비용대로 더 들어가고. 저 아는 동생도 얼마 전에 건트에서 신부가 한국어 공부한다고 그래갖고 자취방 잡아줬는데 방은 250만 동이래요. 근데 생활비며 뭐며 챙겨주는 거 계산해보니까 밥 먹는 거 계산하고 뭐하고 하니까 오히려 기숙사 들어가는 것보다 못하다고 대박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저도 해보면 어떤 공통의 비용이 공통의 기회를 만들고 공통의 과정을 만들어서 국제결혼이 success 되는 그런 부분이 있거든요. 분명히 이런 부분을 알고 하시라는 거죠. 그리고 국제결혼 결혼 서류를 진행을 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서류만 진행하는 게 아니에요. 전체적인 스케줄을 관리를 해주고 이런 이런 방법으로 가면 성공하기가 쉽다 하는 암묵적인 루틴이라는 게 있어요. 그 루틴에 맞춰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뭐 대체적으로 저희 스케줄 따라오시면 별 문제 없이 가장 빠른 시간에 효과적으로 한국에 갈 수 있게끔 안내를 하는 게 저희의 업무 중에 하나인 거지, 딱 그냥 국제결혼 서류 공증, 그 다음에 결혼 비자 이것만 해준다고 보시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 같은 경우는 국제결혼 회사 것도 해주고 개인 것도 해주는데 그냥 부드럽게 처리되는 루틴이 있어요. 그 루틴에 맞춰서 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아무 문제 없이 한국까지 다들 들어오십니다. 이게 경험치와 이런 노하우가 몇십만 원의 차이를 충분히 메꿔주니까 너무 돈만 생각하지 마시고, 또 일부 업자들이 가격 가지고 장난을 치는데 그 뭐 공과금 있고 뭐 있고 그래가지고 돈 더 받는 거 계산해보면 오히려 저희보다 더 들어갈 수도 있어요. 어디는 공과금이 10만 원이라는 데도 있고 어디는 뭐 100불이라는 데가 있고 이상한 소리 하는데, 저희는 그런 거 일절 없고 그냥 기숙사비는 그걸로 끝, 서류비도 그걸로 끝, 그 다음에 원본 서류는 신랑님 신부님이 제공해주면 끝. 단순하게 합니다. 호구 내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비싸지도 싸지도 않지만 아무튼 호구 안 잡고 정직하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시면 도와주시는 만큼 여러 사람이 혜택 보고 금액은 더 내려갈 겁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